부활하셨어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오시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셔 할렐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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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모든 예수 죄에서 구원하려 이 땅에 오셨네 We love him. Up and up. oh God. 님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합니다. 주님께 감사드리며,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이 시간, 사회일체 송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